안녕하십니까, 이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페이의 케라플렉스 맥시 S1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맥시 S1은 두 가지 타입으로 나와요. 흰색하고 회색이 나오는데요. 대형 타일, 이제 폴리싱 타일이나 포세린 타일 접착하기에 아주 적합한 제품이고, 탄성도가 S1 등급을 받을 정도로 탄성이 우수하고 수직 저항성이 되게 좋아요. 타일을 붙였을 때 흘러내리는 저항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오픈 타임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삼십 분 정도를 가져가거든요. 접착제가 마르지 않고 줄눈이 시공이 들어가면 접착제하고 줄눈하고 섞여서 줄눈이 이제 문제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벽 같은 경우는 시공 후에 이제 네 시간에서 여덟 시간이라고 했으니까 뭐 반나절 정도 지나면 이제 바로 줄눈 시공이 가능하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마르는 시간이 좀 더 걸리니까 하루 이십사 시간 정도 후에 이제 시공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해서 말씀드리면 줄눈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회색을 좀 많이 쓰진 않긴 해요. 근데 데코 현장에서 줄눈을 넣지 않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접착제가 이제 노출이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회색 베이스를 쓰시면 매칭이 잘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제 회색은 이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탕면 같은 경우는 사실 석고보드가 가장 좋은 면이고요. 합판면 같은 경우는 사실 대단한 숙제거든요. 이제 걸어다니거나 뭐 할 때도 미세한 진동으로 합판은 많이 움직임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비흡수면 프라이머를 잘 도포하시고 그 다음에 타일 접착을 하시는데, 여기 S1 등급 이상의 제품을 반드시 써야 됩니다. 바탕면에 이제 금속이나 이제 피브이씨 이런 데도 마찬가지로 비흡수면 프라이머를 사용하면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마페이 제품으로는 이제 에코프링 그립이 있죠. 이제 소포장 제품이 나오기 때문에 롤러하고 붓을 이용해서 아주 얇게 비흡수면에는 이제 프라이머를 사용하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여기를 이제 뜯어 주시면 되거든요. 같은 분말이지만 회사마다 다 다른 제품들이 이제 폴리머 같은 이제 좀 비싼 제품들이 섞여 있거나, 아니면 이제 싼 이제 규사가 좀 많이 더 들어갔거나, 그러니까 어느 제품이든 다 이 안에 이제 비밀들이 다 숨어져 있는 거죠.